안녕하세요. 공부하는 물리치료사 공물단지입니다. 병원에서 일을 하다 보면 만나고 싶지 않은 환자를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병원에서 만날 수 있는 진상 환자와 그 대처법을 담아봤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병원에서 만날 수 있는 진상 환자 첫 번째, 핫팩 더 줘. 병원에서는 보통 개인당 핫팩 1개에서 2개의 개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핫팩의 개수가 보험사에서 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물리치료실마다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좋은 말로 선생님, 핫팩을 하니까 너무 좋던데 죄송하지만 하나만 더 부탁드려도 될까요? 하는 말은 제가 아무리 바빠도 하나 더 서비스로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가끔 가다가 핫팩 하나 가지고 쪼잔하게 왜 그러냐, 핫팩 하면 얼마나 더 한다고 내가 돈이 없는 줄 아냐 식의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병원의 매뉴얼과는 너무 다른 요구를 당연하다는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을 대할 때면 화가 머리 끝까지 치밀어 오릅니다. 하지만 절대 화내지 마세요. 대응조차 하지 마세요. 처음에는 매뉴얼을 외쳤던 저희지만 이제부터는 네 잠시만요 하고 나가서 실장님께 바통 터치 하시면 됩니다. 모든 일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기에 바쁜 시간에 본인 임의로 전기치료에 내 채널을 써버리거나 많은 양의 핫팩을 써버리는 것은 치료실에 환자 밀림 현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실장님께 맡기고 다른 일 하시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모든 일을 본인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병원에서 만날 수 있는 진상환자 두 번째, 너 때문이야. 제가 실제로 겪었던 일이기도 하고 너무 머리 아팠던 일인데, 저에게 도수치료를 받기 전부터 발이 퉁퉁 부어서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환자가 있었습니다. 본인의 동의를 받고 도수치료를 시작했습니다. 사실 여기서부터 잘못된 선택인 것을 인지해야 됩니다. 도수치료가 끝난 후에는 내가 아프다고 했는데 스스로 진행시켰, 네가 마음대로 도수치료해서 더 아프다 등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결국 실장님한테 가서 탈탈 털리고 나서 느꼈습니다. 쎄한 환자가 온다면 가볍게 생각하지 말고 한 번 더 생각해보자. 저와 같은 상황이 온다면 결국에 나중에 혼자서 다 뒤집어 쓰게 됩니다. 시말서 예약과 함께 영혼까지 털리는 멘탈을 가지고 싶지 않으시다면 꼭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병원에서 만날 수 있는 진상환자 세 번째, 5시 50분에 온 환자. 마칠 때까지 10분 남았다. 6시를 10분 남겨두고 방문한 환자의 경우에는 환자를 치료실로 올리신 의사 선생님도 밉지만 치료사의 사명감으로 시간이 좀 단축되더라도 괜찮으시겠어요? 여쭤봐도 거침없는 입담으로 저를 얼어붙게 만듭니다. 루틴 40분을 다 해달라는 환자들과 입씨름을 하다 보면은 어느새 시간은 꽤 흘러있고 환자의 입에서는 험한 말들이 흘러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럴 땐 솔직히 답이 없습니다. 단지 초과 수당을 더 달라고 당당히 요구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치료사의 가치는 스스로가 높인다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이럴 때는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에 대한 매뉴얼이라도 요구하시면 됩니다. 이 글을 보고 나 때는 그냥 했네, 그런 것까지 다 받아가려 하네 생각하셨다면 맞습니다. 당신은 꼰대입니다. 병원에서 만날 수 있는 진상환자 네 번째, 사실 이 환자가 제일 위험합니다. 환자도 아니지만 내가 가장 잘 맞춰줘야 하는 한 사람, 네, 바로 실장님입니다. 그냥 다 해줘라.
그냥 그 정도는 참고 해라, 그것도 못하냐 등 그렇게 잘하면 나서서 하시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시범은 한 번도 보여주지 않는 입만 프로 실장님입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실장님이 계신다면 병원에서 가장 진상이 환자인지 실장님 본인인지에 대하여 자신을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치료사의 영원한 숙적 진상 환자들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